이름도 어려운 생소한 질환, 결절성양진이 뭐지? 이번 영상에서는 결절성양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방피부과 전문의 장유진 한의사입니다. 결절성양진은 질환의 이름에 이 질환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결절성양진에서 결절은 마치 벌레 물린 것처럼 주변 피부와는 구별되게 볼록 튀어나온 돌기를 의미하고 양진의 양은 가렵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가렵다는 뜻이 질환의 명칭에 포함된 피부질환은 많지 않은데요. 그만큼 가려움이 심하다는 이야기이죠. 심한 가려움을 동반한 결절을 특징으로 하는 질환이 바로 결절성양진이고 결절성 가려움 발진으로도 불려요. 만성 경과를 보이는 난치성 피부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결절성양진은 보통 가려움증이 발생하기 전에 결절들이 먼저 형성되고 이 결절들 사이에 피부에서 심한 소양감을 느끼게 돼요. 결절은 구진보다 크기도 크고 더 단단하고 피부 깊숙이 진피나 피하 조직에 위치하는데요. 병이 진행됨에 따라서 결절의 크기도 증가하고 개수도 늘어나고 더 단단해지죠. 또 색깔도 붉은색에서 점점 짙은 갈색으로 변하게 돼요. 발생 부위는 초기에는 허벅지, 팔 바깥 부위에 잘 생기고 병이 진행되면 엉덩이나 몸통, 목, 얼굴까지 점점 퍼지게 됩니다. 결절성양진은 설명드린 것처럼 가려움증이 심한데요. 항상 가려운 것은 아니고 간헐적 그리고 발작적으로 발생을 해요. 주로 저녁 시간, 잠잘 때, 스트레스, 과로, 음주 상황에서 발생을 하는데요. 한번 가려움이 발생하면 참기가 힘들죠. 환자분들이 가려워서 미칠 것 같다, 신경쇠약에 걸릴 것 같다 라고 표현을 하세요. 상처가 나고 피가 날 때까지 긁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가려움이 심한 질환입니다. 사실 결절성양진의 치료에 있어서 이 가려움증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긁어서 상처가 생기면 이 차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습진 등 다른 질환이 동반되기도 해요. 또 태선화 색소 침착 등으로 되돌릴 수 없는 피부 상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절성양진이 발생하는 원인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스트레스, 과로, 아토피 피부염, 간질환, 심부전 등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결절성양진 환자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아토피 피부염을 현재 앓고 있거나 과거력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어요. 그만큼 피부 전반적인 면역체계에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이죠. 면역체계의 이상과 과민 반응으로 가려움과 염증이 발생하고 긁어서 생긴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특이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결절을 형성하는 질환이 결절성양진입니다. 결절성양진은 이렇게 치료가 쉽지 않고 또 치료기간도 긴 질환이지만 피부의 면역력과 재생력을 개선시켜주는 한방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절성양진의 치료에 관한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고요. 결절성양진에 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가까운 생기한의원으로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